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아 어, 죄송합니다 제가 얼음 바꿔드릴게요 아니, 천천히 해주셔도 괜찮아요 저 혹시 네. 얼음 맥스시죠? 여기 닿았습니다 <laughs> 감사합니다 네. 다음에 또 봬요 네 씨유 <놀람> 자, 이거 어떻게 아, 하는다리도돼요 또또 <laughs> 관리 넘버 38975번 출근 나의 하 시작 기간 찾는 사람이잖아요? 그렇겠지! 이제 어떤 멋진 길이 나의 하늘 찾을까 언젠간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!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